2024년 9월부터 대출 한도가 지역별로 달라져요. 9월부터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큰 변화가 생기게 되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수도권 지역에서는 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들 예정이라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정부는 9월부터 시행되는 2단계 스트레스 DSR 총부채원리금상환비율을 지역별로 다르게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로 인해 대출 한도를 계산하는 방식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. 2단계 스트레스 DSR에서는 앞으로 금리가 오를 가능성을 고려해 대출 한도를 정하는데요. 수도권 지역에서는 대출 금리의 1.2%포인트를, 비수도권 지역에서는 0.75%포인트를 추가해 대출 한도를 산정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수도권에 있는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. 만약 연소득이 5천만 원이고 변동금리 4.5%로 30년 만기 분할 상환 대출을 받을 때 9월 이전에는 최대 3억 2,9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습니다. 하지만 9월에 2단계 스트레스 DSR이 시행되면 대출 한도가 약 12.7% 줄어들어 2억 8,700만 원으로 감소하게 됩니다. 이처럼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이유는 바로 스트레스 DSR의 적용 방식에 있습니다. 기존 1단계 스트레스 DSR에서는 기본 스트레스 금리 1.5%포인트에 25%인 0.38%포인트를 대출 금리에 더해 대출 한도를 계산했습니다. 다시 말해 금리가 오를 것을 대비해 일정 수준의 금리 상승을 가정하고 대출 한도를 낮췄던 것이죠. 하지만 9월부터는 수도권의 경우 스트레스 금리가 1.2%포인트로 크게 높아지면서 대출 한도가 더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. 이는 수도권 지역의 주택가격 상승과 금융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정부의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. 한편 스트레스 DSR 1단계가 적용되는 8월 내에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면 1단계 스트레스 금리가 적용됩니다. 8월 내에 대출을 갈아타는 경우에도 1단계 기준이 적용되니 대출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로 인해 9월이 되기 전 대환대출을 포함한 주택담보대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리하자면 9월부터 수도권 지역에서는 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들어 대출을 받기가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금리가 오를 가능성을 고려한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시행되면서 대출을 고려 중이라면 8월 내에 서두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. 1단계와 2단계의 차이점을 잘 이해하고 이에 맞춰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